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우리 신약성경 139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139페이지. 다 찾으셨죠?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합니다. 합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 행복합니다. 우리 오늘은요, 십자가와 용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용서. 우리 먼저 용서하는 사람이 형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요, 어떻게 생긴 말인가 하면 형과 동생이 있는데 이 형과 동생이 뒤지게 싸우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요, 엄마가 말을 했습니다. 무엇이라 말을 했을까요? 먼저 용서하는 놈이 형이다. 그러자 이제 동생이 먼저 용서하면 어떻게 합니까? 동생을 형이라고 불러야 되니까 형이 얼른 손을 내밀면서 동생아 미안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용서를 가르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도요, 이와 마찬가지로요, 용서를 가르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들의 죄를 사시기 위해서 우리 그 더럽고 추악한 죄악들을 씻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나의 질구를 다 짊어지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을 못 박았던 병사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옷을 가지고요, 서로 자기가 우리 싸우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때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모습을 보시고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즉 용서의 말씀을요, 저들을 위해 기도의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요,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까? 예, 죄악으로부터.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를 꽉 잡고 있으면요, 어떻게 됩니까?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우리를 그 죄로부터 해방시키고 자유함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담과 하와 기억나시죠? 그들은요, 죄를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죄의 올무에 걸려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조종을 받으면서 사탄의 지배 아래서 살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탄에게 지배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머릿속으로는요, 죄를 짓지 말아야 된다는 거 아는데도 몸은 지배당해서 죄에게 끌려갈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고 하면 가는 사람들이 되어져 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탄과의 문제를요, 묶여있는 그 올무를요, 그 그물을요, 그 죄된 그물을 예수님께서 오늘 완전하게 십자가의 보혈로 끊어 버려셨다라는 것입니다. 끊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 사탄이 우리를 올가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오랫동안 아담과 하와같이 속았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사탄에게. 죄를 끊어내지 못하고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우리 23장 34절 말씀에도요, 우리 사람들은 죄를 끊지 못하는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이들은요, 죄의 사슬을요 스스로 힘으로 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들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거는 알고 있었죠. 위에서 시킨 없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다. 마음속에서 욕심이 생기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옷을 서로 제비 뽑아 내가 갖겠다, 네가 갖겠다 싸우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병사처럼 우리 제비 뽑아 예수님의 옷을 나누고자 하는 그 병사들처럼 사탄이 종노릇을 하면서도요, 알지 못하며 살 때가 너무나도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나를 어떻게 하십니까? 용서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보혈로, 그 사랑으로 덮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오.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분명하게 병사 같은 나를 용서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용서를 알아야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사랑 아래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지금이 무슨 기간이죠? 예, 사순절 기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순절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나를 이 제비뽑기 하는 병사처럼 죄를 짓는 나를 용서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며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나를 용서해 준 그 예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용서, 그 마음을요, 우리 생각하며 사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사순절 기간만이라도 하나님의 그 용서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십자가의 그 보혈을 우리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성도님에게 어떤 말씀을 전할까 고민하다가 우리가 정말로 이 사순절 기간은 지켜야 된다, 기간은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면서 이 기간을 지키는지 정말로 우리 생각해 볼 문제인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순절 기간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그 고통, 사랑, 우리 용서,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보내는 시간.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우리 내 이익이 더 되고 내가 손해볼 것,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사는 시간이 아님을요 기억하시고요. 우리 이제 남은 시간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그 은혜만을 생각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 삶도요 은혜로 채워지고요 풍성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가? 우리 따라합니다. 받은 용서를 생각해야만 합니다. 아멘. 우리는요, 제비 뽑는 병사들처럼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던 우리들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로 구원을 받았음을 이제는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간, 이 기간만이라도요, 그 용서받은 은혜, 그것을 생각하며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 무엇을 생각하며 보내야 하는가? 우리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제비를
아멘. 아멘. 오늘 나 같은 죄인들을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어떻게 하셨다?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옷을 나누는, 제비 뽑고 나누는, 내가 더 갖겠다고 욕심 부리는 병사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도중에 예수님께서 오늘 무엇이라 말씀하고 계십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 올라가시면서까지도 나를 위해 용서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 우린 이런 용서를요 받은 자들이에요. 나 똑같은 죄인을 만났을 때요, 우리는 이 용서를요 행하는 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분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죄인이지만요, 옆분도 분명히 죄인의 모습입니다. 그 옆분이 실수하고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손가락질하고 그를 향해 흠을 잡고 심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그 사람 또한 용서해 주는 성도들이 되시라는 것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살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 그들의 행실을 보고 그들의 행동을 보고 참 많이 욕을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가 하나님이 그 사랑을 알고 그 용서를 받고 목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요, 저 같은 사람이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을 향해 용서해야 됨을 알게 되었다. 우리 예전에 저 같은 사람은요, 믿는 사람을 믿는 사람을 향해 욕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여성분의 초대를 받고 그 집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에게는요, 남편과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편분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반대하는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술만 마시면 욕을 하고 이 여성도님을 미쳤다 하시면서 우리 괴롭히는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정에 초대를 받아 방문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남편분은요, 이미 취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갔더니 극진한 대접을 받았겠습니까? 우리 취하면 무엇을 한다고요? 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그 상황에 갔으니 우리 욕만 실컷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이 남편분에게 욕을 얻어먹으면서 이 여성분이 신앙생활을 마음 편히 할 수 있도록 이 남편분에게 무릎 꿇고 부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분에게 욕먹을 행동이나 말이나 실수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처럼 욕을 먹은 것은요, 이분도 예수님이 옷을 제비뽑기 하는 나의 옛 모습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분에게 무릎을 꿇고 말씀을 전했고요. 성령님이 이분에게 임재하시어 그분의 마음까지 돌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전의 나와 같이 예수님이 옷을 제비뽑기 하는 자가 내 옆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할 것은요, 그 사람의 흠을 잡고 그 사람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용서해 주고 내가 받은 그 용서를요, 그 사람에게 실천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요, 우리는요, 용서해 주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무엇을 해야 하는가? 우리 따라합니다. 기도하며 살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아멘. 우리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은요, 죄인 병사들을 위해 하나님께 무엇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어 저들의 죄를, 저들이 지금 짓고 있는 그 죄악을 사하여 주시오. 지금 저들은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는 죄인. 저들을 위해 기도하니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셔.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를 위해, 내 영혼을 위해, 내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요, 기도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들을 구원할 수 없음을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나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라 오늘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사순절 기간을 그냥 또 세상에서 나의 욕심을 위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그냥 하루하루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용서를 이해하고 가슴으로 품고 그 예수님이 용서를 묵상하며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묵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위해 나도 용서해 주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사순절 기간이기도 하지만 우리 여리고성 함락집중기도회를 진행하고 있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은요, 기도뿐이라 오늘 말씀하고 계심을 분명히 우리는 듣고 우린 그래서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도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나는 왜 나를 위해 기도하지 않고 내 이웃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계십니까? 오늘 기도하면 문제가 풀리고 기도해야 우리 그 모든 것이 해결됨을요 오늘 바라보시고 원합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습니까? 그러면요, 우리 죄를 해결하기 위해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그럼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린 기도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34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용서했고 너희를 용서한 그 용서를 받은 너희는 너희들 또한 용서하는 자가 되라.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했고 그 기도를 받은 너희는 기도하는 자가 되라. 오늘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니 우리가 받은 용서, 받은 기도를 위해 우리들 또한 행하는 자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말씀을 보며 해야 할 것은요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빠지지 말고 해야 할 것은요, 예수님이 주신 그 십자가의 용서, 그 기도임을 오늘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이 주신 그 용서의 사랑의 은혜를 깨닫고 묵상하며 그 사랑을 실천하는, 용서를 실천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것처럼요, 우리도 기도하며 그 기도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셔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영이 살아나고요, 사순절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고 나왔고 제비뽑기 하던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로 바뀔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용서를 알고 용서를 하며 우리 기도를 알고 기도를 하며 우리 살아가시는, 승리하시는 우리 복된 열방의빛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